안녕하세요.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진회 대표 김근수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아, 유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아, 현재 사과가 아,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컸는데요. 어, 위쪽에 보면은 어, 등록, 동록 현상이라고 해서 조금 그, 아, 색깔이 어, 이쁘게 안 되는, 착색이 좀 잘 안 되는 그런 현상이 어, 발생하고 있어서요. 어, 그거 잡느라고 좀 애를 먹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밭에서 열심히 일하고, 아, 현재 시간은 예, 지금 어, 해가 떨어졌습니다. 아, 현재 이제 한 일곱 시 정도 됐는데요. 해가 상당히 길어져서 일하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그, 아, 진주, 우리 흑진주하고, 아, 이렇게, 아, 산책, 아, 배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농번기가 좀 끝나면은, 어, 저쪽, 어, 어, 그 산책로로 좀 멀리 이렇게 이제 데리고 다니는데요. 이제 한참 바쁜 시기라, 어, 그렇게, 어, 아이들, 아, 다 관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그 사과구랑 이렇게 돌면은, 어, 아이들 그 배변만 이렇게 보고, 어, 제법 사과가, 아, 많이 컸습니다.
어, 어, 진주가 어, 태백이하고 아, 여러 번 그 짝짓기를 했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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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출산일이 지났는데 어, 임신이 어, 되지 않았습니다. 어, 이제 원인은 알 수 없는데요. 어, 제가 좀, 어, 그 공간에 계속, 어, 어, 놨으면은, 어, 어, 좋았을 뻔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깥으로 빼내면서 얘가 좀 예민해서, 어, 야, 뭐 임신이, 어, 안 된 게 아닌가, 어, 그런 생각도 하는데요. 이 아이들을 관리하면서 사실 그 이해하지 못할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겪습니다. 아, 저는, 어, 제가 이천 년도에, 어, 그 김대중 대통령 당선되고, 어, 이제 동티모르라는, 어, 나라의 아, 유엔, 어, 평화유지군, 아, 처음에는 이제 다국적군으로 갔습니다. 이제, 어, 호주하고 인도네시아 사이에 있는 그 동티모르가, 어, 사실은 이제, 어, 아, 독립이 됐는데, 이제 서티모르는, 어, 인도네시아에서, 어, 계속, 어, 보유하고 있고, 동티모르는 이제 포르투갈에서, 어, 식민 지배를 하다가, 아, 이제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이제 일본이 패망하면서 사실은 이제 독립국가가 됐는데, 어, 저 인도네시아에서 좀 욕심을 내고, 에, 이제, 어, 군사력으로 이렇게, 어, 식민 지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구스마오라든가 이런, 어, 어, 애국 지사들이 독립을 위해서 계속 투쟁하고, 어, 그쪽에 이제, 어, 카톨릭 국가다 보니까 어쨌든 그 유엔에서 결의를 해서, 어, 동티모르 해외 파병을 갔다 왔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제가 복귀하자마자, 어, 제가, 어, 국가에서 큰 혜택을, 어, 저한테 줬습니다. 어, 주간에, 어, 부대에 출근 안 하고, 어, 대학의 학업에 전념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주어져 갖고, 아, 제가 전기 계측제어과에, 어, 학업을 하면서, 아, 제가 이제 전기, 어, 공사, 예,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이제 그 이후에도 이제 <clears throat> 간간히 공부를 하다가, 아, 제가 이제 사회복지 쪽에 좀 전공하고 싶어 갖고 또 이제 사회복지학과 편입해서 또, 어, 행정학사를, 어, 취득을 했는데요. 어쨌든 이제 제가 아, 전역한 이후에 어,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전력팀에서 한 삼 년 근무를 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어, 또 사회복지, 어, 사로 좀 활동도 하고 이렇게 활동도 했는데요. 어, 전역 후에 한 오 년은 예, 그쪽 방면에 이제, 어, 근무를 하면서 실무 경력을 쌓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연치 않게 그 태산전력이라는 그 태양광 발전소, 어, 회사에 아, 취직이 됐는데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 여건이, 어, 상주 계속 출근할 수 있는, 아, 그런 여건이 지금 못 되기 때문에, 아, 사실 참 운이 좋게, 어, 내근직하면서, 어, 뭐 공사가 뭐 문제가 있다거나, 어, 아니면은 시스템에 문제가 있으면은 회사에서 요청하면은, 어, 제가 방문해서, 어, 회사에 보고하고 조치할 건 조치하고 이런 일을, 어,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태산전력이라는, 어, 발전기, 어, 아, 발전소, 태양광 발전소, 어, 시공관리 회사에, 어, 제가 이제 기술이사를, 어, 현재, 어, 맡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저쪽 뭐 함안 뭐, 뭐 전국적으로 보통 한 스물여덟 개 발전소를, 어, 제가 관리하고 있는데, 어, 주로 이제, 어, 공장 옥상, 어, 공장 옥상을, 어, 유휴부지라고 하잖아요. 어, 축사도 마찬가지고 축사나, 아, 공장 뭐, 뭐 이런데, 어, 이런데 그, 어, 유휴부지를 활용해서, 어, 발전소를, 어, 시공을 하는 회사인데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어, 가자. 어, 그냥 그 유휴부지를, 어, 에너지 회사에 임대해주고 그 임대 수익률을 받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또는 이제 직접 투자를 해서, 어, 아, 대출이나 이런 걸 받고 거기에다 이제 자기가 직접, 어, 투자를 해서 전기 수익을 내면 그 수익을 뭐 갖는데요. 좀 이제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어, 은행 대출을 받아서 어, 보통 이제 시공을 하게 되는데 거의 이제 이자 부담하고, 어, 나머지 이제 어, 수익분에 대해서 어, 노후자금 또는 안정자금으로 이렇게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과거에는 임야나 뭐 농지, 토지 이런 데에 또 정부에 따라 갖고 이렇게 지원해주는, 어, 많이 허가도 해주고 그랬는데 요즘 이제 허가 절차가 좀 까다롭고, 하지만 이제 공장, 뭐 어, 축사 뭐 이런 데에 어, 유효부지가 있다면은 그냥 임대만 해도 어, 큰 수익이 되고, 어, 만약에 그, 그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저, 저에게 문의 주시면은 어, 이제 그쪽에 해가 어떻게 잘 받는지, 그 다음에 이제 어, 전력을 생산해서 어, 한전에 그 팔 수 있는 그 배전 선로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런 설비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이 얼마가 나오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상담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죠? 아, 진주하고 태백이하고 해갖고, 아, 좋은 이세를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어, 이상하게, 아, 안 됐습니다. 뭐 서로 짝이 안 맞는지, 예. 어, 진주가 저번에, 어, 범이하고, 아, 범이를, 어, 따봉이하고 해갖고, 아, 출산을 했는데요. 어, 우리 진주는, 어, 따봉이하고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에, 알았어. 구멍 좀 빨아.
어, 제가 어, 키우는 개들이 어, 대한민국 국견협회 어, 우무종 총재님께 기초견을 받았고, 어, 그분의 개들이 아, 우수하다는 것을 저 스스로 아, 생, 깊이 생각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선구자라는 아, 공덕비를 설치를 했습니다. 어, 이 비는 어, 만약에 그, 어, 우총재님이 아, 이제 후대가 결정되면은 어, 그곳에 이양 어, 옮겨줄 어, 생각입니다. 어, 어, 이곳은 어, 저희 그 충진에 어, 여기 이제 소, 소규모 어, 공연을 할 수 있고, 이쪽에 이제 의자나 탁자 놓고 아, 같이 음식물, 어, 음식 먹으면서 서로 이렇게 아, 충진의 그 뭐 행사를 할 수 있는 아, 그런 아, 작은 아, 공간입니다. 아, 여러분, 아, 아, 혹시 어, 태양광 발전을 직접 투자하거나 아, 뭐 어, 공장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축사, 아, 이런 유휴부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 뭐 전혀 피해를 안 주고 어, 그것을 활용해서 어, 월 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니까요. 어, 관심 있는 분들 어, 문의 주시면은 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